오늘은 계시록 이십 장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에는 마지막 때의 천년왕국과 이어지는 마지막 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귀가 배후에서 조종하던 바벨론이 멸망한 다음 마귀도 무저갱이라고 하는 곳에서 천년 동안 갇히게 됩니다. 사탄이 역사하지 못하는 놀라운 세상이 시작됩니다. 그와 동시에 마귀에게 절하지 않고 순교했던 성도들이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리게 됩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 언급된 천년왕국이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느냐, 예수님의 재림 후에 있느냐에 대한 논쟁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명확하게 말하지 않았기에 저는 성경대로만 믿는 것이 지혜롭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논, 논란 없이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주님의 교훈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이며, 우리는 반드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마지막 심판에 이르지 않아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천 년이 끝나면 다시 한번 사탄이 풀려나 사람들을 미혹하게 됩니다. 그것은 사탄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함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주님을 대적하는 군대를 삼켜버리고 미혹하던 악마와 함께 영원히 불과 유황의 바다로 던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크고 흰 보좌 위에 주님, 주님께서 앉으셔서 마지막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때 그동안 있었던 땅과 하늘이 사라져버리고 모든 죽은 자들이 부활하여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부활인데 빌라도도 가룟유다도 히틀러도 스탈린도 김일성이도 다 그 자리에 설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눕니다. 순교자들이 먼저 부활하여 주님과 다스리고 그 후 부활한 이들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지옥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지옥은 없다고 말하는 것은 독약병에 독약이라는 글자를 지우고 해골 표시를 하지 말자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지옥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철부지 같은 생각을, 생각일 뿐이며, 지옥은 없으니 죄 지어도 돼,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 내 마음대로 살아라고 하는 마귀의 유혹인 것입니다.
무디 선생님은 만일 지옥이 없다면 많은 시간을 들여 성경을 읽을 필요가 없고 성경은 다 불태워 버려야 한다. 지옥이 없다면 많은 시간과 돈을 들여 예배당을 지을 필요도 없다. 기존 예배당, 예배당도 오락장소로 바꾸어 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펼쳐진 책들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 책에 사람들이 일생, 생, 일생, 생각, 일생, 말, 일평생 모든 행동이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여러분의 책이 있습니다. 한평생 마음속에 생각한 것, 누구를 미워한 것, 은밀한 가운데 행한 모든 더러운 행동, 다른 사람이 모르는 일, 남편이나 아내도 모르고 부모도 자녀도 모르는 일이 다 기록되어 있고 그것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정말 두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는 또 하나의 책이 있습니다. 생명책입니다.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마지막 심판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누가 그런 복을 받습니까? 아주 쉽습니다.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쉽고 간단한 일입니까? 그래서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심판을 알고 나면 세상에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보다 더 큰 정말 기쁨도 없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는 말인데 그 생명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생명책에 자신이, 자신이 이름이 기록되었는지는 예수님께서 마음에 임하셨음을 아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주님을 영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면 어떤 삶을 삽니까? 결코 세상 사람보다 죄 많이 짓고 살 수가 없습니다. 자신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의롭게 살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그 어떤 것도 가지고 갈 수 없지만 먼저 보낼 수는 있습니다. 이민 갈 때 이삿짐은 배로 먼저 붙입니다. 그리고 몸만 입국을 하여 붙인 이삿짐을 찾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주님을 사랑했던 일, 성도를 사랑했던 일, 교회를 위하여 헌신했던 일, 주님을 위하여 고난당했던 일, 용서하고 사랑했던 일 때문에 우리는 상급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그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저기는 좀이나 동록이 행하지, 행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이것이 새 생명에 사는, 새 생명의 삶을 사는 사람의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감사하며 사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일의 온 성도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로서 이 세상을 기쁘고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오늘도 복된 하루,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